오늘은 예루살렘 입성의 의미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유월절 명절은 엄청난 이스라엘 백성의 명절입니다. 우리로 얘기하자면 설과 같은 날이죠. 온 국민이 고향을 찾아서 이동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이 유월절 명절을 며칠 앞두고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이미 각처에서 온 사람들로 각양각색의 인파로 꽉 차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벌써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꽉 채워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무리 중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왕의 행차로 여기고 그 예수님을 준비하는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요한복음 12장 13절에 그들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그 예루살렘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문중의 군중, 그 성 안의 군중들 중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알고 이스라엘의 왕이여라고 선포하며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쉬운 고백일까요? 어려운 고백일까요? 예루살렘 성 안에서 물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약속한 구약의 수많은 그 언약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에 대해서 한 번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예루살렘 성 안에는 어떤 자들이 가득합니까? 유대인들이 가득한 거예요. 예수님을 그냥 많은 어떤 선지자들이나 또 더러는 병자를 고치는 사람이나 엘리야 정도로 생각했지 그 예수를 메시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자를 어떻게 하려고 했습니까? 사람들은 자꾸 죽이려고 수많은 계략을 폈지만 예수님을 넘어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가득한 곳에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라고 외치는 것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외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무리가 군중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두 사람의 소수가 아니었어요. 많은 무리가 모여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군중심리가 있어요. 이 군중심리가 참 무서운 게 소수일 때는 이런 것들이 안 나와요. 근데 군중심리가 딱 생기면 내가 하는 얘기는 누가 뒷받침해 주는 거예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조용한 사람들도 이 군중에 휩쓸리다 보면 그들의 성격과 성향대로 자기가 휩쓸려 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데모할 때 보면 어떤가요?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구호를 외치고, 이 사람들이 평상시에 구호를 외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만 모였을까요? 아니에요. 평상시에는 말도 제대로 못할 수 있는 사람들도 그곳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의 소식을 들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더라. 그가 하나님이 약속한 메시아이시더라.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 쑥덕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분이 오늘 오신대. 이 예루살렘에 오신대. 이제 이스라엘 왕으로 오신 그분을 우리가 맞이하십시다. 그래서 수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를 가지를 꺾어서 그 예수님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군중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짐작해 볼 수 있냐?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 본문 앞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 앞절에 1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을 넘어뜨리는 자들이었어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변론하고, 그가 하나님이 약속한 메시아가 아니고 그냥 많은 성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 능력이 조금 있는 사람이라고 그 정도라고 계속해서 변론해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본인끼리 얘기하면서 저들을 보아라. 이들은 바리새인들이 지금 그 군중을 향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끼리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들을 보아라. 우리 계획은 하나도 성공한 것이 없다. 온 세상이 예수를 어떻게 하고 있냐? 따르고 있지 않느냐. 오늘 바리새인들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지금 예수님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종려나무를 가지고 흔들고 있는 사람이 소수의 사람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을 한 부분을 가득 채울 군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전 안에는 굉장한 대립관계에 있었던 거예요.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주장하는 자들과, 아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제 로마의 우리 속국에서 우리가 벗어날 유일한 대안이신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다. 오늘 그들의 군중들이 서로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부딪혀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 예수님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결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큰 싸움이 있을 법한 상황인 거예요.
저들을 보아라. 수많은 군중. 여러분, 그런데 이 무리들이 이렇게 열광적으로 환호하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을 맞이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이 군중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종려나무를 이렇게 흔들고 있는 걸까요? 서두에 말했듯이 예수님이 자신들의 왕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이 로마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실 분은 누구뿐이라고 믿었던 거예요? 예수님뿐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안에 수많은 리더들이 나왔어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다시금 로마의 속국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로 얘기하면 독립군 같은 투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잡혀가 다 죽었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때 이제 다시금 한 줄기의 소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누구로 인해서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자유가 임할 것이다. 근데 여기까지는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다 한결같습니다. 다른 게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에 들어와서 오늘 특별히 20절부터 다른 공관복음에는 없는 내용이 오늘 요한복음에는 들어가 있어요. 그 사건이 바로 어떤 사건이냐? 바로 예수님을 찾아온 몇 사람의 헬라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몇 사람의 헬라인 이야기. 그런데 이들이 사실 이 내용에 큰 비중을 차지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 몇 사람이 성경을 통틀어서 특별히 요한복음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있냐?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에 입성했는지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게 하는 이유가 됐던 거예요. 헬라인, 이들은 누구였냐면요, 비유대인들의 출신들이었습니다. 유대교로 개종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믿어보겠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들이 들어보니까 예수님이 어때요? 하나님이 약속한 메시아 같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했는지 아니면 무엇이 궁금했는지 성경은 기록해 놓지 않았어요. 이들이 헬라인들이 지금 몇 사람이 예수님 찾아와서 무엇을 묻고자 하는지 요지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확실해요. 이들이 누구를 만나고 싶어 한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누구를 찾아갔나요? 네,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을 찾아갔습니다.
선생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그에게 우리를 안내해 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빌립이 어떻게 합니까? 안드레에게 찾아갑니다. 안드레야, 저기 보니까 지금 헬라인들 중에 그리스인들 중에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지만 하나님을 믿겠다고 이제 개종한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니까 안드레가 뭐라고 얘기해요? 빌립아, 그럼 나랑 같이 가서 예수님께 묻자꾸나. 그래서 안드레가 빌립을 데리고 예수님께 갑니다. 그리고 물어요. 주님, 헬라인 몇 사람이 당신을 찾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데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근데 예수님이 그래? 무슨 일이냐? 이렇게 물어보셔야 되는데 그거 안 물어보셔요. 왜 왔냐? 몇 사람이나 왔냐? 혹시나 날 위협하려고 온 건 아니냐? 아니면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냐? 이거 묻지 않고 뜬금없는 소리를 합니다. 어떤 소리를 합니까? 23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빌립과 안드레가 예수님, 헬라인들이 선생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엿주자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멘. 아니, 뜬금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손님이 찾아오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빠, 어느 집사님이 찾아왔어요. 아, 그러냐? 아이고, 그래? 이제 제가 이렇게 급하면 무슨 일로 왔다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laughs> 무슨 일로 왔다냐? 근데 그런 질문이 아니에요. 무슨 일로 왔다냐? 이게 아니에요. 뜬금없이 하신 말씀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이 무엇을 얻을 때가 됐다는 거예요. 영광을 얻을 때. 제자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어떤 생각요? 수많은 예수님의 추종자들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왕이시여 당신이 우리의 왕입니다 라는 수많은 군중이 유대인들과 대치해서 하나님이 약속한 메시아, 그가 예수라는 것을 힘있게 주장하는 그들을 보면서 있는 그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사실 조금 두려움과 걱정이 있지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 제자들에게, 빌립과 안드레에게, 이제 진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인자는 지칭은 누구예요? 예수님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내가 영광의 때가 왔다. 제자들, 이 두 제자가 마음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야, 이제 시작됐구나. 이제 시작됐구나. 예수님이 이곳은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선포하여 이 땅의 왕으로서 군림하겠구나. 이제 우리에겐 자유구나.
이들 안에는 엄청난 기대가 생겼을 거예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한 적이 없거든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어떤 말씀이었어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뭐라고 말씀했나요? 너희들은 가장 높은 자리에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니라 나와 같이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겼던 것처럼 너희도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야 될 사람들이다. 그래서 내가 오늘 너희에게 본을 보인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지금 이 수많은 군중의 앞에 나오기 전까지도 예수님은 제자들이 무엇을 가르쳤어요? 낮은 자였어요. 죽어야 하고 낮은 자여야 한다. 근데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제 왔다. 제자들의 마음은 벅찼을 것입니다. 그래, 이제 역전의 시간이구나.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의 마음을 알았을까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 같이 PPT로 나와 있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유, 내가 이제 영광의 때가 되었다. 그 영광의 때를 위해서 왔는데 이 영광의 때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영광의 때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했다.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여러분, 이 죽음이 예수님이 무엇이 된다고 얘기하고 있나요? 밀알이 영광이 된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알의 밀알이 죽는 것이 무엇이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영광이 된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억하라는 거예요. 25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너희도 나와 같이 너희 생명을 사랑하여 너희 생명을 잃은 자 같이 살 것이 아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 열매를 얻듯이 그렇게 한 알의 밀이 되어야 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너희를 나와 같이 하나님이 어떻게 할 것이다. 26절 내 아버지께서 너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이유가 영광의 때를 위해서였고, 그 영광의 때는 십자가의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죽었을 때 얻어지는 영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살려고 발버둥 치고 살아가죠. 그런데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성도는 죽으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에 나의 손을 포개고 나의 발을 포개며 나를 날마다 죽이며 살아가는 것. 왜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죽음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혹여나 예수님의 제자들과 오늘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바라보고 있는, 오늘 그들의 바라보고 있는 영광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음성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의 영광은 죽음에 있다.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 썩지 아니하면 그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안타깝습니다. 무엇이 안타깝냐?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너무나 잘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 썩어야 된다는 거. 여기 혹시 그거 모르신 분 계십니까? <laughs> 내가 죽어 썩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 성경은 참 감사해요. 참 이해하기 쉽게 적어 놓으셨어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26절, 오늘 본문 이 썩어 밀알이 되어야 된다는 이 본문이 여러분 어떤 본문인지 아세요? 하나님은 이 땅을 보여주실 때 창조의 세계로 시작을 합니다. 창조의 세계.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요, 하나님의 나라의 순리를 얘기하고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사라지는지, 흙으로 와서 흙으로 사라지는 것, 먼지로 와서 먼지로 사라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대자연의 순리를 통해서 이 땅의 영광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생명은 하나의 씨앗은 땅에서 썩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 어떠한 생명도 얻을 수 없다. 우리는 농사를 지으신 분들이 여긴 대부분일 겁니다. 씨앗을 뿌려본 자는 압니다. 씨앗을 뿌릴 때 그 씨앗이 썩어 없어지고 그곳에서 새순이 돋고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요. 썩지 않으면 어떤 열매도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일까요? 하나님이 이 자연의 순리의 이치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자연의 순리의 영광을 거스릅니다. 어떻게 하려고요? 자꾸 살려고요.
살려고. 그런데 주님이 말합니다. 사는 것은 죽는 것이다. 오히려 죽는 것이 무엇이다? 사는 것이다. 이것을 어디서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하나님 보여주셨습니다. 죽는 것이 사는 것이요, 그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라는 것이 그 십자가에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 계셨던 주님이 이제 영광이 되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의 좌편에 앉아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순간 교회가 더 이상 죽으려 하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성도가 미랄이 되고자 하지 않습니다. 손해보려 하지도 않습니다. 속옷을 달라는 자에게 겉옷을 내주는 거 힘들어합니다. 오리를 가자는 자에게 십리를 걷는 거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이제는 성도들도 죽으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 살 것 찾아서 바쁩니다. 주일에도 물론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들이 참나 다양합니다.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지만 어느 자리에서도 예배할 수 있는 성도들의 대제사장직을 열어주셨습니다. 일하면서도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곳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삶에 희생이 없어요. 십자가가 없어요. 죽음이 없어요. 예배에 나와 있는 우리조차도 여러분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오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내가 오늘 교회 나가면서 내가 하나라도 손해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나오신 분 계십니까? 없을 겁니다. 오늘 그 앉는 자리에서도 여러분, 그 앉는 자리에 새 가족이 한 사람이 내 자리에 딱 앉아 있잖아요. 그 내 마음이 어떤 줄 아십니까? 불편해집니다. 이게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일단 점심을 먹더라도 내가 생각했던 그 흐름의 패턴이 깨지지 않습니까? 그럼 그 점심이 곤욕스러워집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오늘 우리 가정에 들어가서 내가 지난주에 내가 계획했던 오늘 이 주일은 예배 끝나고 나서 좀 쉬리라 이런 <laughs> 마음 먹고 딱 문 열고 들어갔는데 누군가가 우리 나갑시다 그러면 마음이 어떨까요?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내가 쉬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고, 조금 있자고, 집에 있자고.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겉옷까지 벗어주는 삶, 이제 없어요. 십리까지 같이 걸어주는 삶, 믿음의 성도에게 찾아보기 힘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뭔가요? 죽는 것입니다. 죽어야 돼요. 여러분, 도대체 여러분 삶에서 무엇을 죽입니까? 내 마음을 한 번이라도 죽인 적이 있습니까? 내 욕심을 죽여본 적이 있습니까? 요즘 누군가의 관계에 있어서 내 생각을 죽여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어느 순간 교회 안에서, 성도 안에서, 예수님 믿는 제자들 안에서 자신을 죽이는 삶이 사라져버렸어요. 교회가 왜 부패했냐고요? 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어야 새순이 나고 죽어야 새로운 열매를 얻는 거예요. 이 사순절 기간, 이제 한 주 뒤면 고난주간입니다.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날. 여러분, 이제 우리가 진짜 죽지 않으면 어떠한 열매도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무엇요? 하나님의 영광. 오늘 마지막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마지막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에 있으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귀히 여기시리라. 주님을 따라 죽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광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